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와.
대학생이 묻고 우리들의 대학교 캠퍼스.
대학생이 답하는 캠퍼스.
아, 영훈씨, 이곳이 학교인지 대운동장인지 모를 정도로 어마어마한 곳에 왔습니다.
네. 네네. 아, 네. 네.
이곳 어디에 왔죠, 저희가?
아, 여기는 지금 제가 수원에 있는 경기대학교에 왔습니다.
예, 경기대학교에 저희가 드디어 방문을 했습니다.
경기도 지역까지 발을 들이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근데 저희가 여기 촬영하기 전에 잠깐 경기대학교 돌아봤잖아요.
네. 네네. 아, 그럼요. 아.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건물과 건물과의 거리가 워낙 멀어서 차 타고 다니면서 아마 투어를 해야 되지 않나, <laughs> 사상 초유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근데 또 저희가 오늘 함께 하실 아주 소중한 분들을 모셨다고 들었어요.
아, 그럼요. 또 저희가 또 어렵게 모셨습니다.
예. 네.
경기대학교 홍보대사 기대주, 그래서 이제 유망주 두 분 모셨습니다.
네. 아, 기대주. 아, 유망주.
네.
자, 그러면 우리 경기대학교 기대주, 유망주 두 분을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기대고 싶은 사람들, 기대되는 사람들, 경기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기대주입니다. <laughs>
민망.
때려박.
기대줍니다. 기대줍니다.
기대주입니다. 네, 저는 기대주 부단장 오세훈입니다.
네, 저는 기대주 미디어팀 장신구 금속 디자인학과 류지윤입니다.
아, 우리 지훈 씨와 세훈 씨가 오늘 함께 하실 예정인데 첫 멘트가 준비하신 멘트인가요?
아, 원래 저희는 기대주 카피 문구가 있어서 네, 카피 문구로 항상 쓰이는 말을 한번 했습니다.
아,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 평소에 좀 그런 소리 좀 들으세요?
아, 평소에 자주 듣진 않은데 오늘 들으니까 기분이 좀 좋네요.
예. 예.
네.
우리 지훈 씨는 오늘 아침에 뭐 하고 오셨나요?
저 아침에 열심히 씻고 밥을 열심히 먹고 왔습니다. 네.
오늘 난항이 예상되는 <laughs> 우리 지훈 씨입니다.
아,
오늘 이 경기대학교 정말 넓은 학교인데 저희가 돌 코스에서 좀 간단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코스에 대해서.
네, 경기대학교가 엄청나게 넓은 만큼 처음으로 일단 정문부터 시작해서 앞에 경기탑 그리고 1강이동부터 9강이동까지 차례대로 돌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뒤에 보이시는 게 경기대학교 정문으로서 거북이의 등을 형상화한 모양인데요. 경기대학교가 거북이를 상징함에 따라 거북이는 특히 넓은 바다에서 영역을 차지하며 무대를 넓히고 있어요. 그래서 경기대인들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정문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laughs> 세훈 씨,
네. 네.
준비를 많이 하셨나 봐요.
아, 제가 평소 말하는 대로 말하겠습니다.
아, 평상시에도 이렇게 말씀하시는군요.
네. 네. 항상 고등학생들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는 기대주의 마인드.
예.
경기대학교에 꼭 오세요.
영희 씨, 궁금하신 점 좀 있으면 좀 여쭤보세요.
네. 아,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라는 배우를 아십니까?
네.
그분이 반려동물로 거북이를 키운다고 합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laughs> 긴 말 말고 바로 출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네.
네, 첫 코스가 저희가 어디로 가는 거죠?
경기탑 앞에 보이시는 경기탑으로 이동하실 거고요.
저기 하얀색 탑같이 보이는 건물이 지금 만남의 장소거든요. 저희 학교.
만남의 장소.
네.
보통 그런 걸 말할 때 좀 줄여서 말하지 않나요?
네.
저희는 줄임말을 사용하지 않아가지고.
네, 저희 올바른 한국어 문화를 <laughs> 지향하기 때문에
네, 그쵸.
지양 하시는 게 아니라 지향하는 거죠?
<laughs> 지향하고 있습니다.
향이요.
네, 말씀에 좀 <laughs> 모순이 있으신 것 같아서 깜짝
<laughs>
<laughs>
놀랐네요. 아, 근데 오늘 날씨가 그래도 생각보다 좀 따뜻해진 것 같아요. 그죠?
네.
아, 네, 많이 안 추워서 진짜
네.
이게
다행인 것 같아요.
아,
다 캠프어스 분들이 학교에 오셨기 때문에 이렇게 날씨도 도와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저,
<laughs> 우리 세훈 씨는 유튜버세요?
<laughs> 네. <laughs>
<laughs> 탑은 어떤 탑이죠?
아, 지금 설명드리면 되나요?
네, 그냥 편하게. 네.
이거, 네.
네.
시동 걸으셔야 돼요.
안서구.
아,
<laughs>
네.
그냥 가면서 하면 되나요?
네, 굳이, 네, 여기 서서 하셔도 되고요.
아,
네.
네.
네, 일단,
돌까요, 그러면? 네.
네.
예.
<laughs>
<laughs>
아, 이렇게 각 잡고 안 해도 됩니다. 네네네.
아, 그래요?
네네네. 편하게.
확실하시.
네, 편하게.
네, 여기 일단 보이는 이거는 저희 학교 경기탑이라고 불리는 동상인데요. 이제 경기탑은 이제 저희 학교에서 가장 상징적인 탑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많은 학생분들이 이제 만남의 장소라고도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는데, 경기대학교 뭐 정문 어디서 만나 어디서 만나라기보다는 이제 경기탑 앞에서 약속을 잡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 위에 저것은 불인가요?
네. 봉화 <laughs> 아닐까요?
불처럼 열정적으로 타오르는 마음으로.
세훈 씨, 아, 모르면 모르신다고 편하게 말씀하셔도 되는데, 예, 예, 예.
<laughs> 네. 아닙니다. 저희가 매뉴얼에 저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경기대학교가 열정, 경기대학교 하면 또 열정, 경기도를 대표하는 대학으로서 이렇게 불을
예, 예. 예.
네, 그쵸.
상징적으로 해놨습니다.
저희는 진성의 정신이 투철하니까.
네, 진상의 전신이 투철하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우리 영식이 또 뭘 보고 계시는데, 어떠십니까?
솔방울 아닌가요?
아, 솔방울 아니에요.
<laughs> 아닙니다. 이거 불입니다.
솔방울은 이 나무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도 네, 필요가 없어서.
네. 네.
죄송해요.
아, 그렇군요. 아, 저희가 많은 홍보대사분들과 함께 했지만, 우리 기대주 여러분들은, 야, 거의 뭐 드리퍼네요.
네. 네. <laughs>
<laughs> 아, 일단 경기탑, 저 위에 봉우리에 있는, 저 위에 가운데 있는 것은 불이다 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다음으로 또 저희가 어디로 한번 가볼까요?
네. 다음으로는 이제 차를 한번 타고 이동하실까요?
아, 벌써요.
네. 네.
<laughs> 벌써 차를 타고.
제가 저희가 그렇죠.
저희는 배려를 중시하기 때문에 배려를 지향합니다.
아, 예. 아, 지향.
<laughs>
향이요.
향과 양의 <laughs> 발음을 좀 더 정확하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학생들이 여기를 투어를 할 때
네.
네.
조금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언덕도 좀 있고 길 가는 곳마다 건물마다 좀 거리가 있으니까
네, 힘들죠.
네.
그런 거는 좀 불편한 사항은 좀 없나요?
저희가 힘듦을 이겨내기 위해서 아까 말씀드린 불과 같은 열정으로 이겨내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드립도 잘 쳐가지고.
네.
그래서 조금 <laughs>
아, 여기를 못 올라오는군요.
네, 진짜 경기대 사람들이 그래서 조금 다리 힘이 좀 튼실합니다. 아주.
네.
네, 그리고 뒤에 보이시는 건물이 중앙도서관으로서
어디까지 가야 되죠?
갑자기요.
네. <laughs> 네, 네, 저 지금 시험 기간이기 때문에 살짝 조용히 하는 감이 있어요.
아, 전동을 얘기하다가 바로 들어갔습니다. 네, 어떤 건물이죠? 예.
네. 그래서 제가 특히 많이 가는 중앙도서관이에요. 여기는.
아, 특히 많이
<laughs>
많이
가는.
네.
가시는군요.
네.
경기도권에서 가장 많은 책 보유량을 자랑하고 있고요.
아니요, 서울 다 포함해 전국이요.
서울 다 포함해서 네, 전국적으로 가장 많은 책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른 학교보다 도서관이 훨씬 더 이제 학생들이 많이 이용하실 수 있는 이유가 전교생 이용을 해도 될 정도로 네, 아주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열람실 안에 사람들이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큰
네, 맞아요.
네, 엄청 되게 큰 공간이에요. 되게 좋은 게 저희 경기대학교 앱이 따로 있는데 거기서 이제 열람실에 사람 자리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할 수 있어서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혹시 저희가 안에 볼 수 있을까요?
외부인들이 저희는 따로 들어갈 수가 없,
네.
없군요.
네.
또 시험 기간이다 보니까 조금 더.
네.
그쵸.
네. 그리고 특히 도서관 뒤에를 보시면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 촬영을 해서 차은우가 실제로 걸었던 길이에요.
예.
네, 여러분도 함께 걸으실 수 있습니다.
네.
아, 가보시죠.
아, 차은우 길.
네.
저희가 한번 방문해 볼까요?
네, 차은우 길입니다. 네.
차은우 길. 아, 여기 차은우 길을 여기가 차은우 길.
네, 그럼 차은우 길을 뒤로 하고 다시 내려가서 <laughs> 이제 본 캠퍼스 투어 길로 가도록 할까요?
자, 여기가 차은우 길입니까?
아, 이게 차은우 길인가요?
네, 이렇게 차은우가 이쪽도 다니고 저쪽도 다니고요. 앞으로 가시게 될 이스케어 같은 경우에도 차은우가 왔던 데입니다.
이게 뭐랄까요? 우리 세훈 씨께서 목소리가 참 신뢰감이 가는데 실제로 <laughs> 가보면
네.
허언이 있어요?
네, 살짝 조금은 덜한 면이 없지 않아 있네요.
1강 같은 경우는 기대주가 속해 있는 홍보팀도 있고
천막을 다 쳐요. 천막 부스를 다 치고 여기서 이제 연예인 행사도 하고 내아이디는강남미인 올해 이제 촬영을 했었는데요.
<laughs>
아, 힘들다.